친구를 집에 초대했는데 청소 상태를 평가하거나 음식을 무시하는 등 불편한 행동을 보인 적이 있나요? 사적 공간인 집은 나의 안식처이자 경계선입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이 경계를 무시하고 불편함을 줍니다. 오늘은 집에 초대하지 말아야 할 사람들의 특징을 분석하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사적 공간의 경계를 무시하는 사람입니다. 무단으로 냉장고를 열어보거나 침대에 눕는 등 예의 없는 행동을 보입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이런 사람들은 타인의 사생활을 존중하지 않는 경향이 강합니다. 집은 가장 편안해야 할 공간인데 오히려 긴장감을 느끼게 만든다면 분명 문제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에너지를 빼앗는 흡혈귀 유형입니다. 한번 오면 늦게까지 떠나지 않거나 자신의 문제만 늘어놓으며 당신의 정신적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이런 일방적 관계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삼십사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집은 휴식 공간인데 오히려 더 피곤해진다면 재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심리학자 존 카시오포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일방적 대화를 감지하면 위협으로 인식합니다. 특히 사적 공간에서 이뤄질 때 그 영향력은 두 배 stronger 해집니다. 에너지 도둑 유형은 공감 능력이 부족하고 대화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자신의 이야기로 채웁니다. 이런 상호작용은 뇌에 과부하를 주어 실제로 피로감을 유발합니다. 가장 알아채기 힘든 유형은 passive aggressive한 사람입니다. 집이 좁네요. 이런 인테리어 취향이 신기하네 같은 말로 은근히 비난합니다. 언어학 연구에 따르면 이런 미묘한 비난은 직접적인 모욕보다 세 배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집은 자아가 드러나는 공간인데 그 공간을 평가받는 기분이 드는 순간 관계의 질이 떨어집니다. 미국 홈카운셀링 협회의 연구에 따르면 사적 공간을 지키는 사람들의 정신 건강 점수가 사십칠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집은 성벽으로 둘러싸인 성처럼 나를 보호해야 할 공간입니다. 왕에게 성문을 열듯 우리도 신중하게 초대할 사람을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 선택은 결코 이기적이지 않으며 오히려 건강한 관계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첫째, 이 사람과 일 대일로 여행을 갈 수 있는가? 둘째, 과거의 내 경계를 존중했는가? 셋째, 이 관계가 진정으로 상호적인가? 이 질문들에 아니오가 하나라도 있다면 초대를 재고해보세요. 관계 전문가 에스더 페렐은 이 기준을 삼 초 테스트라 부르며 삼 초 안에 답이 나오지 않으면 경계 신호라고 말합니다. 간단하지만 강력한 필터링 방법입니다. 다음에 약속이 있어서 요즘은 집에서 만남을 자제 중이야 같은 표현이 효과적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회색 바위 전략이라 부르는데 감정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확실한 경계를 보이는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일관성입니다. 한번 경계를 설정했다면 뒤흔들리지 마세요. 건강한 관계는 상호 존중에서 시작되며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경계를 이해할 것입니다. 에너지 소모자를 거절한 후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변화가 있습니다. 스트레스 수준 육십 퍼센트 감소, 여가 시간 두 배 증가, 수면질 개선 등이 보고됩니다. 더 중요한 건 진정한 친구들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현상입니다. 영국 리즈 대학 연구팀은 질적인 관계가 면역 체계까지 강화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소중하니 그 가치를 아는 사람들과 나누세요. 처음 질문을 다시 떠올려 보세요. 집 초대 후의 경험이 있었나요? 이제 당신은 그 원인과 해결책을 알게 되었습니다. 집은 당신의 성역이며 문턱을 지키는 건 합당한 권리입니다. 기억하세요. 모든 관계에 동일한 개방성을 보일 필요는 없습니다. 선택적 친밀함이 현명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에너지를 가치 있는 사람들에게만 투자하세요.